고추 48일차, 예, 거의 한 50일차 됐습니다. 장마가 시작되니까 완전 엄청 하루가 다르게 쑥쑥쑥 자라네요. 고추도 많이 열리고요. 예. 오늘 그래서 이제 장마 때 원래 탄저병이 많이 오니까 하단에 여기 다 땄습니다. 예, 통풍이 좀 잘 되고 그 고추계 암, 그 탄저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선은 방아다리 밑에 잎들을 다 이렇게 땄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이 아무래도 뭐 장마 때 가장 많이 크기도 하고 병도 제일 이렇게 잘 오니까 Y자도 설치해 가지고 키를 좀 많이 키워 가지고 하면 일하기도 좀 편하고 많이 열리더라고요. 그 Y자도 설치했고 부직포도 깔았고요. 예, 부직포. 아, 올해 장마 뭐 고추가 뭐 어쨌든 뭐 이게 탄저가 거의 좌우를 많이 하니까요. 오늘 탄저 잘 잡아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현재까지는 뭐 크게 무리 없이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예.